쳐다보았다. 얇은 입술에 뚜렷한 눈곽을 가진 한사람 얼굴. 분명 그가 하는 얼굴이다. 골든트는 털리는 소리 고그 얼굴을 가져다 대었다. 주위의 모든 것들이 빙빈 도망가는 것만 같았다. 골든트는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속삭였다 예전에 내 이름이 나르치스였지. 하지만 벌써 오래 전에 이름이 바뀌었다네. 서품을 벗고 나서부터 요한드라는 이름을 썼지. 그런데 자네 숨이 왜, 대체 왜 그런가. 온통 벗겨지고 퉁퉁 부은 데다 피 투성이지 않나. 아, 자네 나르치스. 너무 긴 밧줄을 풀려다보니 이렇게 된거예요 그럼 그렇고 당신 용기가 대단하고 돈의 의자도 없이 이런 곳으로 들어오다니 어째서 용기가 필요하지 여기엔 아무런 위험도 없는데 <laughs> 내 손에 좋은것 중에 당신에겐 대단한 위험도 아니겠지만 나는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요 어떤 친구가 나에 올거라는 말을 들었으면은 난 그를 주고 옷을 바꿔 입고 도망칠 생각이었어요 그렇다면 자 죽고 싶지 않았다는 말인가 죽음에맞서려 했다는 말인가 네네 네. 그렇죠 하지만 당신이 그 신부일 줄은 몰랐어요 <laughs> 끔찍한 비얘기였군 나이처스가 망설임을 말했다 고해성사를 하러 자네를 찾아온 신부를 죽일 생각이었다. 당신은 아니죠, 메르치스. 당연히 아닙니다. 그리고 마리아 그이복하고 있는 당신의 그물였다면 누구도 해칠 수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다른 성적자라면 달랐겠죠. 갑자기 불드은제목소리를내적고 어두워지며 이렇게 덧붙였다. 그리고 그런 일이 일어난다 해도 내가 처음으로 사람을 죽이는 것은 아니겠지만요 두 사람은 침묵했다 두 사람 모두 괴로운 심정이었다 그 일에 대해서는 나중에 이야기하세 우선 이곳을 나가지 나를 뒤스는문 쪽으로 걸으러 오게 되니 졸려 울었다 자네는 언제나 나를 생각하고 있었단 말인 <laughs> 저는 당신이세요. 생각...